독일 의사의 건강 플러스 시작합니다.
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잠에서 깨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혹시 자다가 깰까봐 물도 조심해서 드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대부분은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지 하고 그냥 넘기시곤 하죠. 근데 제가 의사로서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밤마다 화장실에 가는 일, 이거 단순히 불편한 정도가 아니에요. 깊은 잠을 빼앗아 가고 결국 뇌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밤에 두세 번씩 깨다 보면 아침이 무겁게 시작되고 하루 종일 피곤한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새벽 두세 시에 눈을 떠 화장실을 다녀온 뒤 다시 누워도 좀처럼 잠이 오지 않고 시계를 보니 벌써 다섯 시, 결국 피곤한 몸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 거죠. 이런 일이 며칠 몇 달 반복되면 단순히 잠을 설쳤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건강 전반을 흔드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낮에는 졸음이 몰려오고 집중력은 떨어집니다. 면역력도 약해져서 작은 병에도 쉽게 걸리게 되고요. 저도 독일에서 진료할 때 이런 환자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어떤 분은 수면 부족 때문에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졌고 또 어떤 분은 새벽에 화장실 가다 크게 다치기도 하셨어요. 근데 이게 독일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나이가 들면 밤마다 화장실을 자주 가는 문제, 그리고 숙면 부족은 나라와 문화를 가리지 않고 시니어라면 누구나 겪는 공통된 걱정거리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마트에서 매일 스쳐 지나가는 아주 평범한 과일 하나가 이 문제를 완화하고 숙면을 돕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과일이 밤마다 화장실에 가는 횟수를 줄이고 아침까지 푹 잘 수 있는 열쇠가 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은 바로 그 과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원리로 우리의 수면과 방광 건강을 돕는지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내과 전문의로 근무했고 지금은 하이델베르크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김성일입니다. 독일에서는 프리드리히 켈러라고 부르죠. 심혈관 질환과 노인의학 분야에서 쌓아온 경험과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오늘은 여러분께 바나나와 숙면, 그리고 야간뇨 완화라는 흥미로운 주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진료할 때 칠십 대 독일인 할아버지가 계단에서 넘어져 다쳐서 오신 적이 있습니다. 독일은 이 층 구조의 단독주택이 많아 어르신들 낙상사고가 꽤 빈번하게 발생하거든요.
오셨을 때 처음엔 단순한 낙상사고라고 생각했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 밤마다 세 번, 네 번씩 화장실을 다니느라 잠을 못 주무셨던 거예요. 그 피로가 낮에 쌓여서 결국 사고로 이어졌다고 볼 수 있죠. 얼마 전에는 한국에 있는 친구와 카카오톡을 하다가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친구 아버님은 팔십 대이신데 밤마다 화장실에 여러 번 다니시는데 혹시라도 새벽에 일어나다 넘어지지 않을까 가족들이 늘 걱정한다는 거예요. 아침이면 피곤해 하시는 모습도 안쓰럽다고 하면서 해결 방법을 묻더라고요. 이처럼 한국이든 독일이든 교민이든 현지인이든 똑같습니다. 야간뇨는 단순히 밤에 소변이 잦은 불편이 아니라 낮의 생활과 안전, 그리고 건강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신호라는 거죠. 그럼 우리 몸에서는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야간뇨가 생기는 원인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소프레신이라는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은 뇌 속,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되는데 원래는 밤에 몸이 휴식할 때 소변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밤에는 숙면을 취해야 하니까 우리 뇌가 물은 아껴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요. 그때 분비되는 게 바로 바소프레신입니다. 이 호르몬은 밤에는 소변이 덜 만들어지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바소프레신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밤에도 수도꼭지를 잠그지 못한 것처럼 낮과 똑같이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는 겁니다. 결국 자다가 방광이 차서 깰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는 방광의 변화입니다. 방광은 단순한 주머니가 아니라 근육과 탄력 섬유가 함께 작동하는 정교한 기관입니다. 소변이 조금씩 차면 방광벽이 마치 풍선처럼 부드럽게 늘어나면서 아직 괜찮다 하고 신호를 보내지 않죠. 그러다가 충분히 차면 그제야 뇌로 이제 화장실을 가야 해 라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방광 근육은 점점 힘이 약해지고 탄력 섬유는 딱딱해집니다. 예전처럼 부드럽게 늘어나지 못하는 거죠. 풍선 같던 방광이 플라스틱 통처럼 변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조금만 차도 가득 찼다는 신호를 보내면서 우리 몸을 깨우는 겁니다. 게다가 여성은 출산과 호르몬 변화로 이런 변화가 더 빨리 찾아올 수 있습니다. 남성은 전립선이 커지면서 방광을 누르게 되죠. 그래서 나이에 따라 또 성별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결국 공통적으로 밤에 자꾸 깨게 되는 현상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세 번째는 체액의 이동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서 있다가 저녁에 신발을 벗으면 발목이 붓고 양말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다리에 물이 고여 생기는 부종입니다. 그런데 밤에 누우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낮에는 우리가 서 있고 앉아 있으니까 중력 때문에 물이 아래로, 즉 다리 쪽으로 내려가 쌓이는데요.
누우면 중력의 방향이 달라지면서 다리에 있던 물이 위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 물이 심장을 거쳐 신장으로 몰려드는 거죠. 갑자기 신장으로 들어온 이 수분 때문에 소변이 한꺼번에 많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낮 동안 댐에 고여있던 물이 밤이 되자 갑자기 수문을 열고 방류되는 것과 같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낮에는 괜찮다가도 누우면 갑자기 소변이 마려워 몇 번이고 잠에서 깨게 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원인이 겹치면서 나이가 들수록 밤마다 화장실을 찾게 되는 거죠. 실제로 독일의 한 연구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절반 이상이 야간뇨로 고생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한국도 다르지 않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활동량이 줄어 다리에 부종이 더 잘 생기고 그만큼 야간뇨도 심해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그냥 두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수면 부족이 쌓이면 면역력이 뚝 떨어집니다. 감기도 잘 걸리고 작은 상처도 잘 안 낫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어제 약속 뭐였더라? 깜빡깜빡하는 일도 생깁니다. 둘째, 낮에는 졸음이 몰려옵니다. 운전하다가 눈꺼풀이 스르르 내려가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시죠? 계단 내려가다 발을 헛디딘 적, 부엌에서 칼 잡은 손이 순간적으로 흔들린 적도 있을 겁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야간뇨가 있는 분들은 없는 분들보다 낙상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높다고 나와 있어요. 밤에 화장실 때문에 깼던 피로가 낮에 이렇게 위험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셋째, 더 무서운 건 뇌 건강이에요. 수면은 뇌가 스스로 청소하는 시간인데 야간뇨 때문에 잠이 자꾸 끊기면 뇌 속에 노폐물이 쌓입니다. 청소기를 돌리다가 중간에 전원을 껐다 켰다 하면 청소가 잘 안 되잖아요? 뇌도 똑같습니다. 청소가 안 되니 독성 단백질이 쌓이고 그게 기억력을 떨어뜨리고 치매 위험까지 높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야간뇨는 단순히 밤에 소변이 잦다는 불편이 아닙니다. 면역력, 안전, 뇌 건강, 그리고 삶의 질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중요한 신호라는 거예요. 조금 무섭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다행히 이 문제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여러분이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그 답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그 노란 과일, 바로 바나나예요. 에이, 바나나가 뭐 특별한 게 있나? 그냥 달달한 간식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의학적으로 들여다보면 바나나는 숙면을 돕는 조건을 정말 기가 막히게 갖춘 과일입니다. 말 그대로 자연이 만든 수면 보조제라고 할 수 있죠.
물론 바나나 하나로 모든 수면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심한 수면 무호흡증이나 만성 불면증처럼 원인이 복잡한 경우도 있거든요. 하지만 바나나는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작은 도움을 주는 일상에서 가장 간단하고 안전한 방법 중 하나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바나나와 숙면의 관계, 이걸 아주 재미있고 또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바나나 좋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왜 바나나가 우리 몸에서 특별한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언제 먹어야 효과가 제대로 나는지 의학적인 근거와 실제 사례까지 곁들여서 말씀드릴 거예요. 아마 듣고 나시면 바나나가 이렇게까지 도움이 될 줄은 몰랐네 하고 놀라실 겁니다. 첫 번째 비밀은 수분 함량이에요. 수박이나 배, 사과 같은 과일은 수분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나 됩니다. 반면에 바나나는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죠. 에이, 겨우 오에서 십 퍼센트 차이잖아 싶지만 밤에는 이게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 혹시 여름밤에 수박 드시고 새벽에 화장실 두세 번 다녀오신 적 있으시죠? 수분이 너무 많은 과일은 방광을 금방 채워버려서 결국 잠을 깨우게 됩니다. 바나나는 수분이 적으면서도 포만감을 주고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주니까 방광에는 부담을 덜 주고 숙면에는 도움을 주는 거예요. 바나나가 숙면에 좋은 건 단순히 수분이 적어서만이 아닙니다. 안에는 칼륨, 마그네슘, 트립토판뿐만 아니라 그 트립토판을 멜라토닌으로 바꿔주는 비타민 비 식스, 또 트립토판이 뇌로 잘 들어가도록 돕는 천연 당분, 그리고 밤새 혈당을 안정시켜주는 섬유질까지 들어있어요. 작은 과일 안에 숙면을 위한 작은 실험실이 들어있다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칼륨과 마그네슘입니다. 이 두 미네랄은 근육을 풀어주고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방광 근육이 긴장돼 있으면 자꾸 뇌에 신호를 보내는데 칼륨과 마그네슘이 그 긴장을 풀어준다는 거죠. 마치 뭉친 어깨를 시원하게 마사지 해주는 것처럼요. 독일 사람들은 운동하다가 다리에 쥐가 나면 바나나 먹어라 하는 말을 자주 합니다. 실제로 축구 경기나 마라톤 현장에 가면 선수들이 바나나를 들고 있는 모습이 흔합니다. 그만큼 바나나가 근육 이완과 회복에 도움을 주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다는 거죠. 바나나가 좋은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밤에 근육이 긴장되거나 다리에 쥐가 잘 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제가 진료한 환자분들 중에도 밤에 다리가 당겨서 깨거나 근육이 뭉쳐서 숙면을 못하던 분들이 있었는데요. 바나나를 꾸준히 드시고 나서 이런 증상이 한결 줄었다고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즉, 바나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방광 근육을 포함해 몸 전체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천연 이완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이름이 조금 낯설 수 있습니다. 바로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에요. 쉽게 말하면 잠을 부르는 아미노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트립토판은 우리 몸에 들어오면 먼저 세로토닌으로 바뀝니다. 세로토닌은 흔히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죠. 마음이 차분해지고 불안이 줄어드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세로토닌이 밤이 되면 다시 멜라토닌으로 변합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 우리의 뇌 속 송과체라는 작은 기관에서 분비돼요. 이 호르몬이 늘어나면 뇌가 아, 지금은 낮이 아니라 밤이구나, 이제 잘 시간이구나 하고 인식합니다. 결국 몸 전체가 수면 모드로 바뀌는 거죠. 즉, 바나나 속 트립토판은 세로토닌을 만들고 세로토닌이 다시 멜라토닌으로 바뀌면서 우리를 기분 좋게 하고 또 졸리게 하는 이중 효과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바나나 하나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우리 뇌 속 화학 공장을 움직여서 잠잘 준비 신호를 보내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바로 타이밍입니다. 바나나 속 성분이 실제로 몸에서 효과를 발휘하려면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그래서 언제 먹느냐에 따라 숙면 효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먹는다가 아니라 언제 먹느냐라는 겁니다. 시계를 잘 맞추면 바나나가 최고의 숙면 친구가 되지만 시간을 놓치면 효과가 반감될 수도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몇 시쯤, 어떤 방식으로 드시면 좋은지는 잠시 뒤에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본 흥미로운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뮌헨에 있는 한 노인 요양병원에서는 저녁 간식으로 바나나와 아몬드를 드렸어요. 처음엔 단순히 영양 보충 차원이었는데 몇 달 후 변화를 확인해 보니 놀라운 결과가 있었습니다. 밤마다 간호사를 부르는 횟수가 사십 퍼센트 이상 줄었고 수면제를 복용하던 환자 수도 눈에 띄게 줄어든 겁니다. 작은 간식 하나가 어르신들의 밤을 바꿔놓은 거죠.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나나만 좋다고 무작정 드시는 건 답이 아니에요. 저녁에 수박이나 멜론처럼 수분이 많은 과일을 함께 드시면 오히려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됩니다. 또 바나나를 우유랑 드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조합도 숙면에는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우유 단백질이 트립토판의 뇌 전달을 가로막기 때문이에요. 가능하면 바나나는 단독으로 드시거나 아몬드 몇 알과 곁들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 이제 궁금하시죠? 바나나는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또 피해야 할 조합은 무엇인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행히 해결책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마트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바나나 하나면 충분해요. 하지만 아무렇게나 드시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언제, 어떤 바나나를 어떻게 먹느냐가 핵심이죠. 첫 번째는 시간입니다. 바나나는 그냥 아무 때나 드신다고 효과가 나는 게 아니에요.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또 멜라토닌으로 변환되는 데는 보통 두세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 이 시간이 바로 최적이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저녁 다섯 시쯤 바나나를 드셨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밤 아홉 시나 열 시쯤 우리가 막 잠자리에 드는 시점에 멜라토닌이 충분히 만들어져서 숙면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마치 알람 시계를 미리 맞춰 놓으면 원하는 시간에 정확히 울리듯이 바나나도 이 숙면 알람을 미리 맞춰주는 겁니다. 반대로 너무 늦게, 예를 들어 밤 아홉 시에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멜라토닌이 본격적으로 작용할 때는 이미 새벽 한두 시가 돼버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나나에는 천연 당분과 비타민 비식스도 들어있어서 낮에는 활력을 주는 좋은 성분이에요. 그런데 밤 아홉 시나 열 시 넘어서 먹으면 이 성분들이 오히려 뇌를 각성시켜서 졸음이 와야 할 시간에 깨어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결국 너무 늦게 먹으면 두 가지가 겹치는 거죠. 멜라토닌 분비는 뒤로 밀리고 당분과 비타민 비식스는 뇌를 살짝 깨우고, 이러니 깊은 잠에 들어야 할 시간에 자꾸 뒤척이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또 너무 일찍 점심 무렵에 드시면 어떨까요? 그럼 효과가 저녁에 다 사라져서 정작 잠들 때는 도움이 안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언제 먹느냐가 숙면 효과의 절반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바나나는 저녁 여섯 시쯤, 이 시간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시계를 한번 보시고 아, 지금이 바나나 시간이지 하고 챙기시면 돼요. 이 습관만으로도 숙면의 질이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한번 해보세요. 저녁 식사 전 혹은 식사 직후에 바나나 하나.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밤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 고르는 법입니다. 바나나라고 다 같은 게 아니에요. 너무 덜 익은 초록빛 바나나는 전분이 많습니다. 겉보기엔 싱싱해 보여도 위에 부담을 줘서 소화가 잘 안 되죠. 어르신들 중에는 드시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다, 가스가 찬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반대로 너무 많이 익어서 껍질이 갈색 반점으로 가득한 바나나는 당분이 지나치게 높습니다. 당이 많아지면 잠이 와야 할 시간에 오히려 뇌가 살짝 각성되는 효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밤에 달달한 걸 드시면 괜히 더 눈이 말똥말똥해지는 경험 있으시죠? 바로 그 원리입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건 노란색 바탕에 갈색 점이 살짝 있는 정도예요. 이 상태가 전분도 적당히 분해돼서 소화도 편하고 당분도 과하지 않아 숙면에 가장 잘 맞습니다. 말 그대로 딱 먹기 좋은 바나나죠. 세 번째는 양과 크기입니다. 바나나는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큰 바나나를 욕심내서 드시면 칼로리 부담이 커지고 위가 음식을 소화하느라 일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 오히려 숙면이 방해받을 수 있죠. 숙면을 위해서는 중간 크기 바나나 하나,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이제 제가 드리는 실전 가이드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따라 해보실 수 있어요. 첫 번째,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 잘 익은 중간 크기 바나나 하나를 준비하세요. 두 번째, 다른 음식과 섞지 말고 단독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그냥 급하게 삼키지 마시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셔보세요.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도 더 오래 갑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바나나를 드신 뒤 두 시간 동안은 카페인이나 술을 피하셔야 합니다. 괜히 한 잔 드셨다가 효과를 다 날려버리실 수 있거든요. 어렵지 않죠? 이 네 가지만 지켜도 숙면을 준비하는 몸의 리듬이 달라집니다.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아주 도움이 되는 게 있습니다. 아몬드 몇 알을 곁들이면 훨씬 좋아집니다. 아몬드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한데 이게 근육과 신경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거든요. 바나나 속 칼륨과 트립토판이 숙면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한다면 아몬드 속 마그네슘은 그 스위치를 더 부드럽게 오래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 바나나가 잠을 불러오는 친구라면 아몬드는 그 잠을 붙잡아주는 친구라고 할 수 있죠. 둘이 같이 있을 때 효과가 배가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장점은 간단합니다. 바나나 하나와 아몬드 몇 알이면 저녁 간식으로도 부담이 없고 배도 든든하거든요. 과자나 빵 대신 이렇게 드시면 혈당도 안정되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양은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일곱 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칼로리 과잉이 될 수 있으니까 소박하게 챙기시면 됩니다. 아몬드는 꼭 바나나와 동시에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녁 식사 직후에 바나나를 드시고 아몬드는 주무시기 전에 간식처럼 챙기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바나나는 트립토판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는 시간을 맞춰야 해서 저녁 다섯 시에서 여섯 시가 핵심이에요. 반면 아몬드는 마그네슘을 통해 근육과 신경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이니까 잠자리에 들기 한두 시간 전쯤 따로 드셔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동시에 챙겨서 배부르게 먹어야 한다는 부담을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저녁에 바나나 하나, 그리고 자기 전 물 한 잔과 아몬드 몇 알. 이렇게만 해도 숙면 준비는 완벽합니다.
제가 독일에서 만난 팔십이 세 할머니, 이름은 마르타 슈나이더 씨였습니다. 그분은 무려 이십 년 동안 밤에 네댓 번씩 화장실에 다녀오셨고 수면제도 별 효과가 없어서 늘 지쳐 계셨어요. 그런데 이 바나나 요법을 삼 주 정도 꾸준히 해보시더니 밤에 깨는 횟수가 한두 번으로 줄어든 겁니다. 본인도 이게 정말 바나나 때문일까 하시면서 놀라셨죠. 여러분, 한번 직접 도전해보세요. 바나나는 마트 어디서나 쉽게 살 수 있는 과일이지만 꾸준히 먹으면 그 효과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첫날에는 큰 변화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틀 사흘만 지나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훨씬 가볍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 순간 아, 이게 정말 되는구나 하고 확신이 생기실 거예요. 혼자만 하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서로 격려하고 경험을 나누면 훨씬 오래가고 효과도 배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밤마다 깨고 뒤척이고 아침에 무겁게 시작하던 그 시간이 바뀔 수 있다면 상상만 해도 참 든든하지 않으신가요? 작은 바나나 하나가 그 변화를 시작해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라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단 삼 일만 꾸준히 하셔도 아, 아침이 이렇게 가벼울 수 있구나 하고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경험도 꼭 나눠주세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되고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될 이야기들을 계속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실용적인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은 바나나와 함께 편안하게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는 한결 가벼운 발걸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늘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독일에서 독일 의사 김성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